안녕하세요. 저희는 카이엔입니다. 저희는 실사 촬영과 에이아이 영상을 결합하여 상영 시마다 내용이 변주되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집안을 완벽하게 돌보고 있는 스마트 홈케어 AI JOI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주인의 반려동물 앵무새 쿠쿠를 돌보기 위해 고군분투하다가 사랑의 눈을 뜬다는 영화의 내용이고, 관람 관객들에게 새로운 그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딥러닝 이후 에이아이 성능은 굉장히 큰 발전을 하고 있지만 음, 학자들도 에이아이 기능이 왜 빠르게 발전하는지 명확한 메커니즘을 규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제할 수 없다는 두려움 또한 커졌습니다. 하지만 저희 카이엔은 에이아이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바탕으로 영화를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작품 자체가 굉장히 좀 실험성이 많거든요. 보통 기존의 영화, 전통적인 기법의 영화 제작을 넘어서 최근에 이제 많이 그 부각이 되고 있는 에이아이 기능을 섞어서 만든 작품인데요. 전통적인 영화 기법을 토대로 촬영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각 장면 장면에 에이아이가 필요로 하는 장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에이아이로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기술적인 개발 기능을까지 섞여서 어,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 기능을 활용한 그런 영화 제작 기법에 대해서도 다양성을 조금 더 추가할 수 있는 그런 실험적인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도가 되는 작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